이야.
남자들 다 있지, 여자들 뭐 있어? 남자들 다 있지.
여기
여자들
미스터 마우스한테 시켜놓은 게 비슷한 것 같아.
아, 그만해, 찍으라고.
그만해.
영어로 해야 돼.
아, 여기 허기실이니까 여자들이 피곤해, 근데.
예.
아유, 저 공사에서 남자들이.
어.
사실은 이 정도는 남자들이 다 해야 되는 거야.
말은 잘해요. <laughs> 형님, 말을 잘해. 그러면서 양말하게 저기, 아, 장모
그냥 그만.
그만해.
음, 잘 나온다.
형님이다.
남자 장관 아니 내가
아, 그럼 뭐 다 부셔져.
아니요, 우리 저녁에 우리 저녁.
어, 그래요?
아, 몰라. 나 진짜.
자, 형님.
노는 실력있어요?
너 오늘 저녁이야, 너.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마지막.
어, 우리 이제
이번에는 진짜 먹거리도 풍성하니 그냥 자급자족하고.
왜냐면 어디 봐가지고요. 이제 오늘 뭐, 같은 어저께 참 좋은 그 이미지를 서로가 심었잖아요.
자업자득 하니까 더. 응.
야, 그래.
그래서 한 두 번, 세 번 더 만나가지고 우리가 시모임을 하나 합시다.
오케이.
해갖고 딱 이런 데만 다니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저도 말고 딱 이런 모습만.
좋아, 좋아, 좋아.
근데 형님은 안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이제, 그 안에.
왜 그러냐면은 형님도 그, 그러니까 근데 대신에 내가 어떻게
나는 혼자니까.
아니, 같이 하는 형님은 저 게스트로 오시면 돼.
선물해드릴까?
그렇지.
아니요.
없, 없어보가 좋아, 형님도.
근데 그래도 게스트로 게스트로 오시는데 기왕이면 형님은 그 아까 그 좋은 이야기 하시더만 설거지도 잘하고 뭐든 다 잘하니까
있으면 더 좋겠지만.
그러니까 아, 누, 누가, 누가 하나 해준다잖아.
해주고 없잖아요.
일단, 일단.
아니 아니 절대 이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있으면 좋겠지만은, 없어, 형님은 없어버려서, 우리, 뭐냐, 양념, 양념,
자.
게스트, 게스트.
양념, 양념 게스트 한 번 더.
그런데 얘네들이 하는 소리.
괜찮아.